보여주고 있습니다. 일 경주 출발선 정렬됐습니다. 경주거리 팔백 미터 금요 제주경마 일 경주 출발했습니다. 사 번 유수여신이 초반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고 바깥쪽으로는 칠 번 늘찬, 외곽쪽으로 십 번 광해천하, 안쪽에서는 일 번 신의 명장이 따라붙고 있습니다. 선두는 사 번 유시, 어, 유수여신이 잡고 있고 바깥쪽 십 번 광해천하가 빠르게 치고 나오면서 이제 십 번 광해천하가 선두를 잡고 있고 사 번 유수여신이 이 위로, 그 뒤쪽 칠 번 늘찬 삼 위까지, 안쪽에서는 일 번 신의 명장이 사 위로 따라붙고 있고 육 번, 이 번이 중위로, 그 밑쪽에서는 구 번, 팔 번, 오 번 따라붙습니다. 십 번 광해천하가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고 있습니다. 바깥쪽으로는 칠 번 늘찬 따라붙고 있고 안쪽에서는 사 번 유수여신이 따라붙고 있습니다. 사 번, 십 번, 칠 번, 그 뒤쪽에서 일 번 신의 명장 가세하면서 일 번 신의 명장의 역주가 돋보이기 시작합니다. 선두는 안쪽에 있는 일 번 신의 명장과 바깥쪽에 있는 십 번 광해천하 싸움으로 이어지고 칠 번 늘찬이 외곽쪽으로 치나오고 뒤쪽에서는 빠르게 육 번 오백선녀와 그 뒤로 팔 번 소록번개, 구 번 선봉왕자가 따라붙습니다. 일 번 신의 명장, 바깥쪽에 있는 칠 번 늘찬 두 마리의 선두싸움, 십 번 광해천하 삼 위까지 칠 번에 바깥쪽 역주가 돋보이면서 칠 번, 일 번, 십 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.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 선두싸움 일 번 신의 명장과 칠 번 늘찬 싸움이었습니다. 막판에 칠 번 늘찬의 역주가 돋보이면서 칠 번이 일 위로 결승선을 통과했고 신의 명장 안쪽에서 이 위로 따라붙었습니다. 칠 번, 일 번 두 마리 앞섰고 그 뒤쪽에서 십 번, 팔 번, 구 번이 삼, 사 위 싸움을 펼쳤던 경주입니다. 사 번 유수여신이 초반 중반까지는 선두 이끌었습니다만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에서는 뒤로 밀렸.